다육에서 예쁜 아이들이 도착했고요. 제가 주문한 화분들이 이렇게 예쁘게 도착했습니다. 너무너무 사랑스럽죠? 여기 화분들 보여드릴까요? 그렇습니다. 이 아이는 디이 공방분 바구니 분이에요. 이번에 이렇게 어, 꽃바구니로 표현을 했답니다. 여기 뒤에는 미진 언니가 선물해 주신 창이고요. 이 아이는 자옥이 금입니다. <laughs> 자옥이 금 하니까 예쁘죠? 금이 살짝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여기는 디이 공방분의 어, 단지분처럼 생겼죠? 이렇게 예쁘게 꽃을 표현했답니다. 이 아이는 이름이 잘못 기재되어서 왔는데 저는 몰랐거든요. 몰랐는데 우리 깨비님들이 잘 아시더라고요. 잘 아시고 이름을 잘못했다면서 해서 어, 우리 다육이 사랑 친구랑 정소리 언니가 가르쳐 주셨습니다. 콜로라도입니다. 요렇게 예쁜 아이 여기 식재, 식재를 했습니다. 이 아이는 금빛이 없잖아, 그죠? 요렇게 예쁜 아이입니다. 요 뒤에 아이는 레드 멀러입니다. 레드 멀러인데 그냥 멀러랑 비슷한 것 같죠? 레드 멀러이고요. 옆에는 상두 옥구슬입니다. 참 되게 예쁘죠? 빛감도 예쁘고 어, 오동통하고요. 살짝 피멍이 들었습니다. 요렇게 예쁜 아이 오늘 식재했답니다. 이 아이는 젤리 공주이고요. 젤리 공주는 짤똥짤똥합니다. 입, 입, 입도 짤똥하고 오동통하고요. 바이스분 소녀분의 식재를 했습니다. 요렇게 예쁘게 식재했고요. 이 아이도 레드 멀러입니다. 레드 멀러 예쁘죠? 이 아이는 찜하기가 정말 정말 힘든 아이, 너무너무 힘들었습니다. 제가 찜을 못하니 우리 정소리 언니께서 찜해서 저에게 선물한 아이입니다. 지금 분지하고 있거든요. 분지 중이라서 얼마 안 있으면 상두로 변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조금 큰 화분에 식재를 해 주었습니다. 요렇게 예쁘답니다. 이 아이는 디이 공방분에서 나온 아이 어, 세 개 중에 둘만 업어왔습니다. 아, 가격대가 있다 보니 세 개 다 업어오지 못하고요. <laughs> 빨간 분이랑 파랑 둘 업어왔습니다. 꽃은 보라색이고요. 저기 노란 꽃도 있고요.
이 아이는 귀염둥이 오리 친구입니다. 너무너무 사랑스럽죠? 제가 친, 제 친구가 보내준 아이 여기 식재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요렇게 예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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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식재도, 식재를 했습니다. 너무너무 예쁜 아이 사랑스럽고요. <laughs> 행복하고요. 예쁩니다. 오늘도 깨비랑 놀아주시고 응원해주시고 감사합니다. 이렇게 식재한 걸 보여드립니다. 깨비는 이제 하루 마무리하고요. 어, 잠 친구를 만나야겠죠. 깨비는 이제 뿅 갑니다. 꿈에서 만나요. 뿅.